다 함께 신경하심으로 십이월 십삼일 토요일 내면을 향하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사 장, 삼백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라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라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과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니까 이 일 후에라고 에스라 구 장이 시작하는데, 이 일은 에스라와 더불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그 이들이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그 바벨론 땅으로부터 이스라엘 땅까지 군사와 마병 없이 안전하게 예루살렘에 당도하여 하나님께 번제, 감사의 번제를 드리고 아닥사스다 왕에게 이렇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안전하게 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간증, 그 전도의 메시지를 편지로 써서 아닥사스다 왕에게 붙인 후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에스라와 함께 왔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서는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곳까지 오게 되었고, 또 예배를, 번제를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감격, 그리고 마음 가운데에 그 충만한 믿음으로 가득 찼을 때였다라는 거죠. 그때 방백들이 나오는데 이 방백들은 어, 제사장과 레위인의 지도자 방백들 외에 다른 방백들이 에스라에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아마 물었겠죠. 저는 어디 어디 사람 출신 어, 레위 아, 방백들입니다. 그들이 근데 나와올 때부터 에스라는 좀 이상했을 거예요. 아니, 당연히 가장 먼저 자기를 맞아야 되는, 것, 되는 것이 제사장 혹은 레위인들이어야 할 텐데 다른 방백들이 나에게 나오니까 그때부터 에스라가 조금 어 이상한데? 라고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에스라, 이 땅에 사람들이 가나안 사람들, 거기에 있는 일곱 부족과 애굽에 있는 사람들까지 그의 아들들을 자기의 어, 사위 삼고 그의 딸들을 자기의 며느리 삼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지금 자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과의 통혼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일에 가장 앞장섰던 것이 바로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지금 그들에게 가장 앞장서고 있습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과의 결혼을 하나님이 막은 것은 그들이 결혼하여 올 때 단순히 그냥 어, 그의 몸만 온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 가운데에 그들이 섬겼던 우상들을 같이 가지고 왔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신앙이 이렇게 어, 나뉘어지는 것을 하나님이 막고자 이방인과의 통혼을 막았던 거죠. 그러나 이 언어에, 이 원어에 보면은 단순히 그냥 이방인들과의 통혼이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어떤 연유에서 했는가, 히브리어 라헴이 붙어요. 라헴. 이게 뭐냐면은 자기를 위하여라는 뜻이, 자기를 위하여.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 자기를 위하여, 자기의 마음의 원에 따라, 자기가 살고 싶은 그 마음에 따라 이방인들과 그냥 막 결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냥 자기의 아들을 그들의, 그들의 이제 사위로, 자기의 딸을 그들의 며느리로, 반대로 그, 그 아들들, 이방인의 아들들을 내 사위로, 이방인의 딸들을 내 며느리로 얻어들이는 거가 아니라 레위인과 제사장들 자신들도 이방 여인들을 자기의 첩으로 맞아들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스라엘 당시는 그 많은 여인을 둔다라는 것은 곧 부의 상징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방 여인들을 내 첩으로 맞아들이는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돈이 있었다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예요? 있었다는 거예요, 있었다는 거예요. 그 돈은 누구로부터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살만하게 만들어 주셨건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 가운데에 살만하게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잉여 자원으로, 이 남은 돈으로 내가 뭐 할까? 이방 여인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얻어가지고 첩을 얻게 하고 자기의 아들과 딸들을 또 그렇게 원하는 대로 이렇게 결혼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에 앞에 붙어있는 이 라헴이라고 하는 게 에스라에게 지금 고발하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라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뜻대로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사기의 표현과 비슷한 표현이에요. 그들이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왕이 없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이방인들과 그렇게 몸을 섞고 마음을 섞고 있습니다 라고 지금 고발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사사기에서도 그랬듯이 그들이 왕이 없음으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하는 그 말을 계속 반복하며 했을 때 그들에게 진짜 왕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왕 하나님 여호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잊었습니다라고 하는 고발임과 동시에 여기서도 그들이 마땅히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야 하거늘 그들은 라헴, 자기들을 위하여서만 살아가고 있으면서 죄를 짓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서가 아니고 자신들을 위하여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죄의 본질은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행할 때 그 죄, 그 하마르티아, 그 잘못된 방향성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단순히 이방인과의 통혼이 문제겠습니까? 아니에요. 나를 위하여 행하는 모든 것들이 다 문제가 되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멀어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야 하는 것은 이 시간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말씀을 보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예배하는 것도 신앙생활 가운데에 봉사하는 것도 다 나를 위하여 하는 라헴, 나를 위하여 말씀을 보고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나를 위하여 예배하고 나를 위하여 봉사하면 그것 또한 봉사하면서도 예배하면서도 기도하면서도 하나님과 멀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에스라는 옷을 찢고 통곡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먼 바벨론 땅에서 이곳까지, 그리고 처음에는 오지 않아서 가서 설득해왔던 레위인과 느디님 사람들까지도, 그리고 수많은 은과 금을 가지고 이 위험한 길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어떤 것도 빼앗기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고 올 수 있음을 경험한 그들이 고백할 한마디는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에스라가 옷을 찢고 또 이제 삼 절에 보니까 머리털과 수염을 다 뜯으면서 괴로워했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면 아파요. 에스라가 지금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리고요, 그 방백들의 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이 일에 더 앞장서서 그들이 가장 많은 첩을 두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듣고요, 에스라가요 다리가 풀려가지고 그냥 거기에 주저앉았어요. 성전에 주저앉아 버리게 되고 사 절에 보니까 저녁 때까지 그냥 넋이 나간 사람처럼 거기에 앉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 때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아 있었더니. 그러니까요, 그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이 상번제에 저녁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성전에 나왔을 때 거기에 앉아있는 에스라를 만났다라는 거죠. 여러분, 회복은 여기서부터 시작됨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과의 통혼, 자기를 위하여 살아가는 이스라엘 땅을 치지 않으셨던 까닭은 아직 하나님 말씀으로 두려워 떠는 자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기도와 말씀을 지키고 믿음을 지켜 두려워 떠는 자, 주여 이 백성이 이렇게 되면은 옛날 앗수르 때처럼 바벨론 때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하나님 이 나라를 잃어버리고 다시 세웠던 성전을 잃어버릴 게 분명한데 주여 이를 어찌합니까? 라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기도하고 예배를 포기하지 않았던 자들이 있었기에 이들이 에스라와 더불어 회개를 회개 운동을 벌였을 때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피닉스 교회도 그렇습니다. 피닉스 교회는 누구 때문에 무너지지 않습니까? 바로 여러분 때문에 무너지지 않은 줄 믿습니다. 기도하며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예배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이 교회를, 이 나라를 회복해 하실 줄 믿습니다. 에스라는 그렇게 저녁 때까지 넋이 나가 있다가 저녁 때 갑자기 일어나 하나님께 무릎 꿇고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데 육 절부터 마지막 십오 절까지가 이게 에스라의 회개 기도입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부끄러워 얼굴을 들지 못하겠습니다. 우리의 죄악이 많아 머리에 정수리에 넘쳤고 그 넘친 우리의 죄가 하늘에까지 닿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조상들로부터 우리의 죄가 많아 하나님이 여러 왕들, 앗수르의 산헤립 왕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들에게 우리를 넘겨주어 우리를 그들의 왕, 그들의 왕의 손으로 징계하여 우리의 땅도 빼앗기고 성벽도 성전도 무너지게 하여 그곳으로 노예로 삼게 하였건만, 하나님께서 또한 그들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그렇게 포로 생활하는 가운데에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이제 어, 우리의 처소에 막힌 못, 그러니까 이 처소는 이스라엘 땅이거든요. 이스라엘 땅에 뿌리 박혀 막힌 못처럼 우리를 대하셔서, 이게 어떤 거냐면은, 그러니까 박힌 못이 빼앗, 빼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디 멀리까지 갔어도 이스라엘 땅의 처소에 박힌 못처럼 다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돌아오게 하시고 또한 성전도 세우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의 계명을 또 어겼으니 내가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사람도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주의 계명을 어기면 징계와 심판이 있겠다 하였건만, 그 징계와 심판을 내린 살아계신 하나님을 에스라 자신이 방금 전까지 사 개월간의 여정 가운데에 방금 전까지 경험한 에스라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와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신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셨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땅에 자기를 위해 살아가는 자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을 지킨 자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은 구원과 영생의 하나님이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과 징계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이렇게 에스라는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다 털어놓는데, 여러분 그 가운데에 주목하여 보아야 될 표현이 있는데, 에스라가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했을 때 가장 많이 썼던 단어가 있어요. 가장 많이 썼던 단어. 그 가운데 우리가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에스라가 이제 얘기해요. 칠 절, 우리 조상들의 때부터 오늘까지 우리가 우리의 죄가 심함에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여러분 여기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우리예요. 우리. 에스라가 육, 칠 절부터 아, 오, 오 절부터 그리고 십오 절까지 우리라고 하는 직접적인 단어를 무려 스물일곱 번이나 씁니다. 우리, 우리의 죄, 우리의 죄악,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완악함으로 인해 우리 조상들이 당한 것처럼 우리도 당하게 되었나이다. 여러분, 우리라고 하는 것은 나를 포함합니까? 포함하지 않습니까? 나를 포함해요. 여러분, 에스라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나의 죄악과 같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엄밀하게 따지면 그들의 잘못과 에스라의 잘못은 상관이 없어요. 에스라는 그냥 지금 막 이스라엘에 도착했을 뿐이고 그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어서 이스라엘 땅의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이 이스라엘 땅에서 한 육십 년 동안 이방인들과 통혼하며 죄악을 저지른 거와 에스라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어요. 그러니까 에스라의 말을 엄밀하게 하려면은 주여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죄악이 큽니다. 그들의 죄악이 그들의 조상들처럼 아주 완악합니다라고 해야 하거늘 에스라는요, 그들이 아니에요. 우리입니다. 우리. 여러분, 왜 이렇게 에스라는 어쩌면 그들의 죄, 그들의 죄악이라고 하는 것이 옳은 표현이건만 엄밀하게 따지면 이스라엘 지금 백성의 타락과 에스라가 직접적인 책임은 에스라에게 없기에 그가 그들이라고 기도하는 것이 옳건만, 그러나 계속 에스라가 우리, 우리, 우리라고 고백한 것은 그의 약함이 나의 약함이고 그가 징계받을 때 내 마음이 어때요? 내 마음이 아프기 때문이에요. 더 나아가 에스라가 그들의 죄를 우리의 죄라고 고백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과 에스라 자신을 에스라가 같게 여겼기 때문이에요. 그와 나를 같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주님, 그의 아픔이 곧 나의 아픔이요, 그가 당할 징계가 곧 나에게 향한 하나님의 징계와 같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모세의 마음이었어요. 모세의 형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그에게 얘기하죠. 안 되겠다 모세야, 우리 이 백성 다 진멸시키고 내가 너와 다시 시작하자. 우리 리셋하자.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 그래요? 주여, 이 백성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생명책에서 이, 이 백성들을 지우지 마라 주옵소서. 그러시려거든 나도 지워 주십시오. 그들의 죽음이 나의 죽음과 똑같다라고 했던 거죠. 그러한 마음으로 에스라가 기도했던 것이고, 또 이 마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었어요. 너희가 죽는 것을 내가 보지 못하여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려 이 땅 가운데로 내려오신 예수님의 마음은 곧 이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대하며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에 이 마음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마음이요, 이스라엘 백성과 완전히 반대였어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마음이야 그랬습니까? 라헴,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근데 에스라는 지금 기도 가운데 누구를 위하여 기도합니까? 나를 위하여가 아니에요. 너를 위하여 기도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나를 위하여 살고 에스라는 너를 위하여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를 위해 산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살았듯이, 또한 모세도 자기를 위하여 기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기도했듯이, 에스라도 자기를 위해 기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기도했듯이, 나를 위해 기도한 것이 아니라 너를 위해 기도했듯이, 라헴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너를 위해 기도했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도 이 에스라의 마음, 이 예수의 마음을 닮아 나를 위하여 산 자가 아니라 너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기도할 줄 아는 예수의 마음을 가진, 예수의 심장을 가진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에스라가 이스라엘 땅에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라헴, 자기를 위하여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살아갔던 그 모습 가운데에 옷을 찢고 속옷까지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뽑으며 애통해했던 그 에스라의 마음 가운데 애통함이 주여 우리들 가운데에 있는, 있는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어서, 혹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로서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 그 구원을 기쁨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지만 나만 구원받으면 된다라고 하는 예수의 마음이 아닌 마음으로 채워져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기도했던 에스라의 마음처럼 또한 우리를 위해 간절히 땀이 핏방울처럼 떨어지며 기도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우리 가운데에 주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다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고 자신을 위하여 기도했던 그들이었지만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심계를 보고 에스라가 주님 마음을 찢고 옷을 찢어 기도하며 주님 그들을 위해 기도했던 그 에스라의 마음이 곧 우리의 마음 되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 나를 위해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그걸 뛰어넘어 주님 그들을 위해 우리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에스라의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